2편입니다.
여기 뭐야?
자동차 뽑아도 뜨고 있는데? VIP? 뭐지? 여기 VIP 이렇게
아, 그거 이거 VIP 뽑기 10번 하면 오는 거야.
어쨌든
되지만
그냥 모두 받게 하면 돼.
어쨌든 이제 싱글 플레이 주행 모드. 하나, 하나, 다냐.
준비 시.
하나, 둘, 셋.
거의 누가 먼저.
난 좀 늦으니까 내가 먼저 가도 상관없다.
아니, 더 빨리 되는 사람이 게임에 그거 좀 하고 있다가 시작하면 게임 계속하기 누르기 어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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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
그게 아니라 점수로 따져.
알았어, 점수. 알았어.
끝날 때까지 하면 되잖아. 동현이 벌써 가?
어쨌든 계속 하도록 하죠.
이 점수로 따지는 거야?
혹시 못 보신 분들은 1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뭐 지금은 아직 1편 안 났습니다. 동현아, 너 좀 부딪혀야 돼.
뭐야, 점수로 따지는 거잖아.
아니야, 점수로 따지는 거야.
아, 그래?
어, 어차피 점수.
김동현.
이번에는 만점을 간다. 만점을 목표로
난 간다.
간다.
부스터.
오도도도 오도도도도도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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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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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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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김동현 따라간다.
아, 안 돼. 랜덤 박스가. 한 개 더 받고, 한 개 더 받고, 한 개 더 받으면, 야.
길.
아니, 럭키 보고
동현아, 안녕? 너 아니었어?
아니야.
체크포인트.
랜덤 박스를 먹었어. 나 저기
호로.
점프,
저 점프해야 되는 거였어?
난 지금 엄청난 점수를,
안 돼.
엄청나게 맞추는 점수를 먹는 거야.
안 돼, 럭키블록.
하고, 이렇게
안 돼! 동현이! 안녕.
요거는 그냥 자동이네.
나이스!
근데 네모 화면에서 좀비가 나와.
안 해! 야, 김동현!
잘 죽어.
너무 짧잖아요.
동현이 승!
아니, 점수.
그러니까 넌 점수 이거잖아. 얜 점수 이거야.
채! 야, 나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50만 넘었어.
야, 나 다시 한다.
나 500만 점이야, 아직.
야, 너 이제 죽어.
아니야, 50만이야, 저거.
야, 저 사람 나 아닌데?
알아. 얻어.
야, 나 간다.
저건 그냥 있는데?
야, 빨리 와라. 야, 빨리 안 오면 나 3편까지 찍어야 한다고.
알았어, 죽을게. 아니, 링크 원하니?
친구 추가하면 안 돼?
그래, 친구 추가. 친구 추가해.
친구 초대.
응. 근데 하면 안 될 거야, 엄마. 자, 야, 나부터 먼저 간다. 나 좀 느리니까, 오케이?
점수로 따진다니까.
가.
아니, 그래도 싸우는 맛이 있지.
그래, 싸우는 맛이.
2학년한테 질 수는 없잖아, 형아.
내가 더 먼저 되는데?
그러니까 너 10초 뒤에 오라니까 왜 벌써 왔어?
몰라.
거기다 난 차 느리다고. 사기야, 사기. 아이, 진짜.
내 차도 제일
경쟁하고 있어.
야, 정지해.
느려. 내 차는, 내 차고에 있는 차 중에 이게 제일 느리단 말이야. 등급업을 이게 만약에 다 했으면.
내가 보고 한번.
이게 제일 빠르지만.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아직이야? 1, 1, 3. 지금이야.
Lucky block, 고스트.
도도도도.
망이야. 안녕, 동현아.
그거 사기인데? 그냥 도어도 상관없어. 아, 그러네.
동현아. 동현아, 어디 있니?
나 지금 체크포인트 타고 있어.
나도.
그거 사기라니까. 이제 해야지.
가자. 고스트, 고스트.
주차! 주차!
비싼데.
동현아, 어디 있어?
너보다 아끼려고 했어.
아, 기름이.
도대체 날씨 사기 됨? 속도를 올리고.
고스트 온!
아, 나 속도 올리는 거 방해하지 마라. 아, 진짜 쟤 때문에 한 개 더 있었는데. 뭐지? 내 차 귀신이야! 내 점프 트럭을 추가했어.
어,
그래도 피버 포인트가 있어.
나이스! 이겼다!
아이, 나쁜. 나 제가 피버 말이요? 피버 시작하자마자 날렸지만 자동차를 그래도 난 차를 바꿀 생각이.
동현아, 어딨니?
여기다. 아, 뒤차도 있어.
뒤차도 있다고?
응. 이건 이제 50만 점 됐어.
그렇지만 끝을 봐야 한다.
빨리, 빨리.
아, 나 차 바꿔서 올 거야.
야, 그건 너무 불리하단 말이야, 그거.
이번 판 하고 난 차를 바꾼다.
아이, 아이, 왜 하필 자석이야? 야, 안 돼.
다섯 아니야. 그거 한번 무효해주는 거야.
난 차를 바꿀 거야.
아닌가?
아니, 잘 죽어.
너무 짧잖아 이거.
야, 어쩔 수 없었다.
동현이 이제 가나요?
야.
이재원보다 낫습니다.
아, 안 돼!
이재원 승!
이제 1대 0.
아니, 어?
2대 0이야, 아니야?
1대 1.
1대1이야. 아까 그때는 점수를 안, 아,
야, 너 10초 뒤에 출발해라.
아니야, 지금 출발해.
안 돼, 안 돼. 나 아직 0%란 말이야. 어, 됐어.
점수로 따진다 했잖아.
아무리 그래도.
해, 난 잘 먹겠다.
이긴, 이영현한테 질 수 없다고.
난,
거기다, 야, 이거 4편까지 찍어야겠다. 찍어야겠어. 야, 너 너무 많이 올라가.
알았어.
너, 나랑 똑같아, 지금. 야.
내가 먼저 올래.
아, 그러니까 형아.
응?
이거 사기라니까, 진짜.
점수로 따지다.
자,
점수로 따져도 이 데미 맛이 있지.
10번. 오늘은 차가
4차 5 해야지.
동현이가 정지를 안 해서
정지해야지, 동현아.
다시 해야 돼. 다시.
됐어, 풀어.
또 알았어. 아, 알았어. 피버의 분노의 피버.
어, 동현아, 지금 따라간다.
분노의 피버. 난 분노의 피버를 썼고 체크포인트를 통과했다. 그 피버를 지금
스킬을 쓸 수 있다.
난 스킬 같은 따윈 친구 대결이나 1대1 대결이나 그랑프리에서만 쓴다.
짠!
왜냐면 스킬은 차를 부술 수 있기 때문이다.
Good.
그래가지고 뒤에 사람 차를 부수면서 가면 뒤 사람이 첫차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길 가능성이 있다.
개생사.
어머! 부스트!
안 돼! 먹을 수 있었는데. 아, 탈 수 있었는데.
이런?
이런.
나이스. 좋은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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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안 돼, 럭키블럭 못 먹었어.
나이스.
어?
아, 야, 비켜.
안녕, 동현아.
재경아, 지금 누가 이기고 있어?
아직까지 누가 이기고 있지? 누가 이기기 시작했잖아.
잘 죽어.
안 죽었는데?
죽을래, 소리 좀.
야, 진짜! 야, 이거 싸우는 거에서 왜 박치기 하냐, 진짜.
나도 지금 많이 막 쳤어.
동현이 승.
아니, 동현이가 공격했다고.
응?
에?
어떻게? 여기서 공격할 수 없어.
나 먼저 시작한다.
그래. 그래라. 난 이 체크포인트를 통과하고 게임 그만하기로 하게.
동현이 잘하니까 그렇지, 다른 차로 바꿔. 더 좋은 차 말고.
이게 가장 안 좋은 차야.
아니잖아.
알았어. 안 좋은 차로 바꿀게.
진짜?
이런.
그래야 공평하지. 나도 차 한번 뽑아봐야겠다.
아, 나 15렙. 아, 제발 15렙.
이렇게 해가지고
야, 우리 둘 다 이거 한번 뽑기 하자.
안 돼. 그거 15렙 가야 돼.
아니야, 그러면.
뽑아서 그 차로 대결하기야.
왜 이거 15렙 돼야 되는데.
아,
어.
어.
나 15렙이야.
그럼 안 되겠네.
쳇.
그럼 뽑긴 못하고
아, 그런데 트로피 모아서 내가 골드 샀는데. 골드 괜히 샀네.
그 아이템.
아이템 무료.
나 아이템 다 달아놨어, 매드오넷.
제발 에이스.
나는 점수로 다 달아놨다.
아,
나는 전부 다 점수로 달아놨다.
여기도 무료.
뭐냐면, 체크포인트 통과 시 20% 확률로 점수 만점 획득에 첫차시 10% 확률로 점수 12,500점 획득으로 달아놨다.
자, 대결하자.
난 전부 다 점수다. 전부 다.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9, 10.
근데 나 방금 실수로 뭐 누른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템 샀어?
아이템 사는 것 같은데?
어.
그러고 보니
괜찮아. 쉴드면 돼.
야, 그리고 그러고 보니, 그거 있었어, 그거.
뭐?
그 뭐였더라? 아, 부스터라고. 야, 이거 3분 안에 끝내. 야, 3분 안에 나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왜?
15분 넘으면 이거 정상 끊긴단 말이야.
나 boost on 했는 것 같아.
어디?
여기 종료.
아이템 안 사면. 안 샀는데 뭔 소리야?
아, 종료에서 그거 부스터네. Boost on!
나 아까 풀어 그거 전기에 100% 충전해갖고 했는데
동현아, 동현아, 같이 가자.
어? 응?
같이 가자.
싫어.
써니, 써니, 써니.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차례, 하나리야, 차례, 하나리야.
Boost on! Checkpoint!
아! 이래, 나쁜 빨간 차. 역시 점수 2배. 이렇게 지금 가서 저 죽은 시점은 점수 2배다.
동현아, 나 지금 가고 있어.
저경아, 내가 더 많지, 점수.
응, 어디까지? 당연하지, 네가 먼저 출발했으니까.
나는 방금 그리고 점수 2배 스킬을 먹었다. 근데 끝났다. 이걸?
덤벼.
야, 그럼 기름만 따라.
행복거리를 먹어야 돼.
안녕, 동현아. 동현아.
딱 해. 역시 컴퓨터가 이렇게 생겼어.
동현아. 차.
역시. 그냥 모르겠어. 그쵸. 무슨 기대해봐요.
동현아. 같이 가자.
아, 저 점수가,
30.
끝! 아, 이번 판은 내가 졌다. 그래가지고 난 이어다녔습니다. 난 이어다녔어. 아,
나 끊겼다. 어쨌든 너 졌어.
빨리.